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식사를 잘 못하시고 배가 아프다거나 토하는 일이 생기면 먼저 마지막 배변 날짜를 확인해 봅니다. 의식이 명료하지 않은 분들은 컴퓨터에 있는 기록상으로 닷새가 넘었어도 말도 못하고 계시다가 이렇게 증상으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변비가 생겨서 몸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 못 나가고 적체되어 있으면 우리 몸도 더는 받을 수 없다고 이런저런 신호를 보냅니다. 변비가 해결이 되면 그제서야 식사를 할 마음도 생기고 공간도 생기는 것이죠. 소아과 의사들은 부모에게 아이가 잘 먹는지, 잘 자는지, 또 잘 노는지 이렇게 기본적인 질문들을 합니다. 사실 이 질문들은 어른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고 간단한 것 같은 이 세 가지 질문 안에는 한 사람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과 안녕에 관한 많은 정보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질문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변비를 해결하지 못하면 잘 먹을 수가 없고 신경증을 유발하여 잠도 편히 못 자고 다음날 회식 자리도 피하게 됩니다. 다시 변비로 고생하지 않으려면 변비를 예방할 수 있는 것들로 잘 채워줘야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물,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등으로 말이죠. 우리 몸은 잘 비우고 잘 채우는 과정 속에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변이든 대변이든 제때 비우지 않고 참는 것은 병을 키우는 일입니다. 소변을 너무 오래 참으면 방광이 풍선처럼 늘어나서 방광 근육이 약해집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나중에는 소변을 볼 때 방광이 완전히 수축하지 못해서 늘 방광 내에 잔뇨가 남아있게 됩니다. 이렇게 배뇨에 문제가 생기면 늘 불편하고 세균에 감염되어 방광염에도 자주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체하지 않고 주기적으로 비우는 것이 채우는 것만큼 중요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 삶 또한 끊임없이 비우고 채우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여섯 식구가 작은 타운하우스에서 조금 넓어진 싱글하우스로 이사올 당시에는 가져온 이삿짐으로 다 채우지 못했던 공간들이 어느새 다 채워지고 이제는 무엇을 버려서 공간을 만들어야 하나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서슬퍼런 선배 간호사들이 떠난 자리는 파릇파릇한 신규 간호사들로 채워지고 정들었던 할머니 할아버지가 떠난 병상들은 새로 오신 할머니 할아버지들로 채워집니다. 그렇게 떠나는 이들과의 이별은 새로운 이들과의 만남으로 그 허전한 자리를 채우며 살아갑니다. 어떤 종교에서는 마음을 비우기 위해 끊임없는 인고와 수양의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마음을 깨끗이 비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그 자리를 좋은 것으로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좋은 것으로 채우지 않으면 나쁜 것들에게 그 자리를 빼앗길 수 있다고 합니다. 집 뒤에 있는 텃밭을 정리하려다가 아직 정리를 다 못하고 방치를 했더니 온갖 잡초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자라고 있었습니다. 깻잎이나 고추 등이 자라고 있을 때에도 그 사이사이 빈 공간에 잡초들이 자라서 잡초를 뽑는 것이 일거리였는데 이제는 모든 자리가 잡초들 차지가 되어버렸습니다. 농사를 짓는 동안에는 적어도 그 심겨진 자리만큼은 잡초에게 빼앗기지 않았는데 말이죠. 마음을 비우고 그 마음밭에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가득 채울 수 있다면 악한 것들이 뿌리내릴 공간은 없을 겁니다. 마지막 숨을 내쉬고 돌아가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삶의 마지막은 모든 것을 비우고 떠나는 시간이구나 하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비우고 채우는 삶이 아니라 채우고 비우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흙으로 몸을 채우시고 호흡으로 영을 채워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지막 호흡과 함께 영혼을 걷어가시고 나면 우리 몸은 다시 흙으로 돌아가야 하니까요. 마지막에 완전히 비워지는 순간까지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을 깨끗이 하고 좋은 것들로 채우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나를 버리고 그의 길을 가는 것 세상 그 무엇보다 어려운 내려놓음 내 안에 예수 그분만 생각할 때 하늘의 그 손이 일하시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나를 향한 그 사랑 온 땅을 덮고 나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